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크컴퓨터의 용크입니다. 저번 영상에는 우리 파이코인 백서를 보면서 우리의 노드 보상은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SCP가 어떤 개념인지에 대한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개념이 다른 파이코인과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인데 요거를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비트코인의 먼저 정리를 먼저 들어보자면 Proof of Work라는 이제 POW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한글말로는 작업증명이라고 말을 하는데, 간단하게 이 5가지의 체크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 비트코인의 성격이 어떤 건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비트코인은 블록을 생성하기 위해서 연산 작업을 진행하는데, 이 연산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 SHA-256이라는 이제 비트코인 전용기 계산기라고 하죠. 그냥 이런 개념을 계산기를 써서 연산 작업을 하는 방식을 씁니다. 두 번째는 경제적인 방식으로 작동을 하면서 채굴자가 문제를 푸는데 성공할 때까지 끊임없이 연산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빠르고 근접한 해시값을 찾는 컴퓨터가 이제 블럭을 생성하는 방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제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구조다 보니까 경쟁적인 방식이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에너지 소비 쪽에서는 채굴 과정에서 많은 연산 자원을 사용하기 때문에 에너지 소모가 크다라고 하는 건데, 연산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CPU가 작동을 하지만 CPU보다 더 빠른 게 그래픽 한 개보다는 4개, 5개, 6개, 7개, 그거보다 더 빠른 게 ASIC이라는 채굴기입니다. 그런 작업을 하면은 어쨌든 전기세라든지 에너지 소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에너지 소비가 엄청 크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죠. 세 번째는 중앙화 기능. 강력한 연산 능력을 가진 소수의 채굴자나 채굴풀이가 이제 네트워크를 장악할 위험성이 있어요. 특히 채굴 장비 ASIC을 많이 보유한 채굴자들이 네트워크의 중앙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개념인 건데, 실제로는 이제 ASIC이라는 채굴기가 굉장히 비싸기도 하고 유지 비용이 굉장히 비싸다 보니까 실제로 그렇게 운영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제가 생각하는 기준으로는 중앙화를 유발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보는 게 제 판단이고요. 다만 확장성에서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블록 생성 시간이 길고 transaction 처리 속도가 상대적으로 느리기 때문에 네트워크가 커질수록 확장성 문제에 직면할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장 고질적인 문제가 비트코인 경우 평균 블록 생성 시간이 10분이면서 많은 transaction이 몰리면 네트워크가 혼잡해질 수가 있어요. 계속 일처리가 밀리다 보니까 네트워크에 에러사항이 발생할 수 있다는 최고의 단점이 있다는 거죠. 확장성이. 그러니까 보상 구조는 가장 빠르고 근접한 해시값을 제출하는 채굴자는 블럭을 추가하고 그에 대한 암호화폐를 보상을 받는 거죠. 그게 BTC죠. 그래서 이런 구조를 만들어져 있는 게 비트코인이고, 반대로 파이 네트워크는 저번 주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Stellar Consensus Protocol이라고 해서 내용이 있는데 2부 영상의 내용 보시면 더 좋은 내용들이 있어요. 조금 더 설명해드리면 블럭 생성 방식은 이제 노드들이 각자 신뢰하는 그룹이라 그래서 이거를 quorum slice라 그래요. 예. 신뢰하는 그룹을 통해서 합의에 도달을 하고 이 합의된 transaction을 기반으로 블럭을 생성하는 방식이에요. 개별적으로 생성하는 방식이 아니다 보니까 동일한 합의를 진행을 하고 이제 도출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안정성이 정말 확보가 된다는 장점이 생기죠. 에너지 소비는 비트코인처럼 복잡한 연산 작업이 필요 없기 때문에 훨씬 적은 에너지를 사용해도 안전한 거래 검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완전 thank you죠. 최고. 그리고 중앙화 기능은 SCP의 설계 자체가 중앙화보다는 탈중앙화를 지향하며 노드들이 자율적으로 신뢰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다양한 노드들이 거래 검증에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하여 중앙화 위험을 최소화하는 노력이 있어요. 예. 그래서 중앙화는 거의 안 된다라고 보면 돼요. 확장성에서 이게 very very thank you죠. SCP는 빠른 거래 처리 속도와 낮은 지연 시간 덕분에 폭넓은 확장성 그리고 네트워크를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 지연 시간 때문에 확장성에 대해서 정말 최악의 단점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파이코인은 확장성에 엄청나게 좋은 탁월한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파이 네트워크의 노드 보상의 구조는 일반 채굴에서 블럭을 생성해서 나오는 구조가 아니고 이제 뭐 CPU 그리고 포트 오픈, 가동률, one day 그 여러 가지 종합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보상 관점이 있다라는 내용을 말씀드렸고, 요것 또한 2편 노드 개론에 참고 영상에 나와 있으니까 요거 영상을 한번 더 checking을 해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 들어오는 질문 중에서 가장 많은 질문이 이제 파이 네트워크에 대해서 노드 점수가 왜 이렇게 안 나와요? 라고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노드 백서를 보라고 해서 제가 봤는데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노드 수가 증가하면 노드 간에 교환해야 하는 네트워크 메시지 수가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근데 여기서 이제 뭐 이러한 메시지는 이미지나 유튜브 동영상보다 훨씬 작고 오늘날 인터넷은 동영상을 안정적으로 빠르게 전송할 수가 있지만, 이까지는 좋아요. 참여 노드의 수에 따라 필요한 메시지 수가 증가하여 합의에 도달하는 속도에 병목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내용이 적혀 있어요. 이 부분은 병목 현상이 발생될 수 있다 라는 내용과, 하나 더 볼게요. 궁극적으로 네트워크의 새로운 블록과 새로운 transaction이 기록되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이 부분을 가지고 저한테 물어보는 질문들이 뭐냐면, 노드 점수가 안 나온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노드가 많아서 점수가 이렇게 안 나오는 거 맞아요? 이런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라고 저는 봤는데 이거는 정답을 말하면 아닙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보다 빠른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는 기능을 말씀드렸던 거라서 노드 점수가 0점이다, 노드 점수가 안 나온다, 이것 때문에 노드가 좀 0점이 나온다라고 하는 질문들은 먼저는 아니고요. 일단은 밑에 보시면 나와 있지만 스텔라는 비트코인보다 훨씬 빠르고 현재 스텔라는 3에서 5초마다 새로운 블록을 생성하도록 보정되고 초당 수천 건의 transaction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따라서 잠재적인 병목 현상에도 불구하고 파이는 비트코인보다 빠르고 스텔라보다 느릴 수 있는 transaction 최종 처리 속도를 달성하고 비트코인보다 초당 더 많은 transaction을 처리하고 스텔라보다는 느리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내용을 비트코인보다 빠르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지 이거가 노드 점수랑 관련이 있는 건 아닙니다. 참여의 노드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제가 뭐라고 했죠? 안정성이 뛰어나다 했죠. 왜 안정성이 뛰어나냐면 많은 노드들이 하나의 합의 도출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한 개보단 10개, 10개보단 100개, 100개보단 1000개가 똑같은 값을 내는 게 더 안정성 있고 신뢰성이 있는 지표가 나오는 거죠, 지표. 그래서 요거 때문에 노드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요인이고요. 그래서 이제 파이코인에서는 더 빠른 속도를 위해 연구 중이라고 나와 있죠. 그죠? 어떤 연구를 하냐면 SCP 확장성은 아직 미해결 연구 문제지만요, 속도를 높일 수 있는 여러 가지 유망한 방법들이 있어요. 밑에 보면 확장성 솔루션 중 하나는 바이오 엑셀로트입니다. 바이오 엑셀로트는 네트워크의 성능에 최적화된 글로벌 서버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블록체인 유통망을 제안합니다. 이런 방식이 있다는 거예요.
요지는 파이 네트워크는 비트코인보다 초당 더 많은 transaction을 처리하지만 스텔라보다는 아직 다소 느려서 더 빠른 문제를 해결하고자 연구 중이고, 속도를 올릴 수 있을 만한 솔루션 중 하나가 바이오 엑셀루트라는 거를 여기서 설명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말하는 거는 노드 점수가 안 나와요. 병목 현상이 발생해서 노드 점수가 안 나와요. 노드가 많아서 20만 개 써서 노드 점수가 안 나온다라는 내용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한 관련된 내용이 아니고, 다만 비트코인보다 좋은 이유는 어쨌든 안정성이 있죠. 안정성이 있고, 그런 속도, 그리고 신뢰성, 네, 이런 부분들이 보장해주는 지표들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요거입니다. 확장성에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에너지 소비, 에너지가 적게 나간다 라는 거를 정리를 하고 싶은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했고, 자, 2부에는 간단하게 이더리움에 대한 영상도 물어보셔서 2부로 바로 넘어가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